얘네 공룡 그앙. 원래 이만하대. 강.
여기 보세요. 알았어, 무서워? 그럼 일로 와. 이리 와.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구 잘해.
현재 워너두 칠드런스 뮤지엄에서는 리뷰 이벤트.
인우야, 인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얘네 해봐. 어?
뭐야, 볼 세리머니야?
아빠가 해봐? 아빠가 해볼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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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인호 때려봐. 어이구.
<laughs>
야, 여기 잘한다. 인서도 해봐. 공.
그럼 인서 더 들어가서 저기서 해봐. 들어가자. 엄마랑 들어가자. 아이, 발 아파. 응. 저거 갖다 줘? 엄마 발이 너무 아픈데? 아야. 뭐 줘? 이거 줘, 이거? 자. 인우 이거 가지러 와봐. 너 너무 아프지? 코끼리 갖고 싶어? 이쪽으로 와. <laughs> 아야해. 어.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잘했다. 더 잘해, 인서 잘해.
<laughs> 인서 왜 이렇게 잘해?
인우야, 인서 따라가자.
<laughs> 너무 잘한다. 와, 인서 너무 잘한다. <laughs> 너무 잘한다. 어? <laughs>
인서야, 너 무서운 공주님 같아.
너무 잘한다. 어, 너무 잘한다, 너네. 오, 이게 범벅하래. 애기들 범벅카. 아, 진짜 태워줄 거 이따가 1시에 또 태워주자. 이게 1시부터, 아, 12시부터 12시 반까지 몇 분이야, 자기야?
인서야, 뒤로 와. 어, 일로 와. 일로. 그래, 이제 안 해.
<laughs>
방금 안 해. 입은 왜 그래? 입 왜 그래?
나! 인우야! 인우야 잡았어 아빠가! 우와! 우와! 인우야 잡아봐. 네! 어이구! 인우 거 잡아줘 아빠가? 알았어. 자, 인우 거는 잡았다! 인우 잡았어! 이야! 야! 잡았다! <laughs> 잡아. 잡아! 뿅! 안에 뭐라고 써있어? 그거 못 빼. 아빠, 또 잡았다. 아빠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다.
재밌어?
재미없지.
나도 해볼라 했는데.
또 잡았다.
이걸로 그려. 무슨 색깔 줘? 하늘색? 응. 인우도 다른 색 줄까? 인우야 이걸로. 인우 이걸로 해봐, 이거. 이걸로 줘. 인우 그럼 이걸로 해봐. 가짜야. 가짜라고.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아빠 가자. 출발. 출발.
인우랑 인서 손잡고 와. 손잡고 타. 자, 용기 내서 내려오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아구 잘해.
야, 너무 잘했다.
우와, 둘이 용기 냈어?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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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 일어서. 일어서서 가, 일어서서.
저 옷에 걸려가지고.
일어서서 가. 안녕.
안녕. 올라가, 올라가.
인우가 봐. 인우 봐봐, 인우.
우와.
와, 인우 혼자 간다, 계단을.
같이 가재.
인우야, 기다려. 인우 기다려.
같이 가재.
인서랑 같이 타.
둘이 같이 타. 손 잡아, 손 잡아. 그럼 인우 혼자 타. 인우만 내려와. 인우 내려와. 시작. <laughs> 아이씨. 아, 내가.
너무 잘했어요.
오. <laughs> 그만하자. 끝.
괜찮아요. 5분 남았어요.
그거 얼마 안.